시작! 음. 이백삼십오 번 X라네요. 뭐가 틀렸습니까? 공공기관에는 쭉 했는데 선거관리위원회 당연히 공공기관에 들어가지요. 엄청나게 정치적 중립을 해야 되는 중요한 기관입니다. 자, 그리고 뭐 여기 다 들어갑니다. 당연히 이런 애 포함합니다. 오케이. 음. 그리고 이백삼십육 번 왜 틀렸습니까? 사립학교. 여러분 공립학교든 사립학교든 똑같은 선생님입니다. 그렇죠? 여기서는 중요한 게 뭡니까? 부정청탁이니까 어, 정말 공명정대하고 어, 청렴결백해야 되는 그런 분들이 부정한 청탁을 받지 말아라. 돈 같은 거 받지 말아라. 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이거는 공무원이냐 아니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공립학교냐 사립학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선생님이라면, 그렇죠? 학생들에게는 다 똑같지요. 오케이. 그래서 공공기관에 해당이 됩니다. 음. 국가기관은 아니지만 청렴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백삼십칠 공직자의 언론사 대표 마찬가지입니다. 언론사 사실 국가기관이 아니지요. 하지만 여러분 요즘 아시죠? 얼마나 이 언론사에, 그렇죠, 힘이 막강하다는 거. 언론사에서 뭐 거짓 사실도 한번 그냥 뉴스로 때려버리면 그게 사실인 양, 그렇죠, 사람들에게 인식이 되고 엄청난 영향력을 끼치지요. 예, 공공기관 그 이상의 영향력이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도 뭐다? 그렇죠. 공직자 등에 포함을 시킵니다. 이해하셨죠? 어떤 법에서? 이 법에서는, 부정청탁금지법에서는 이 사람들도, 그렇죠, 포함시켜서 니네도 공직자에 준한다. 어? 공직자로 우리가 취급할 거다. 돈 받지 마라 라는 겁니다. 예, 돈 받고 허위 뭐 뉴스 때리면 안 되니까. 자, 오케이. 이백삼십팔 번 공직자 등 변호사는 안 들어갑니다. 왜냐? 변호사는요, 예, 공익의 대변인이 아니고 이 사람은 오로지 개인, 그렇죠? 자기에게 돈을 준 의뢰인을 위한 사람이기 때문에 아주 이거는 개인적인 분야입니다. 개인적인 분야. 그렇기 때문에 공직자라고 볼 수 없고요. 이 사람은 부정청탁받고 이런 게 아닙니다. 어차피 돈 받고 일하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음. 자기 개인을 위해서, 오케이. 뭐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일하는 거 아닙니다. 오케이. 음. 뭐 범인인데도 불구하고 변호를 하잖아요. 음. 자, 그리고 이백삼십구 번입니다. 쭉 해가지고요. 예, 예외 사유에 해당한다. 그렇죠. 오케이. 친족, 예, 친족에 대한 돈은 받아도 됩니다. 부정한 청탁이 아닙니다. 예, 친족끼리는 핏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 주고받는 게 어쩌면 당연하다고 볼 수 있어요. 이거는 부정한 청탁이 아닙니다. 음, 그래서 친족끼리는 괜찮다. 그리고 이거랑 비슷한 게 또 뭐 있습니까? 그렇죠. 금전 거래, 돈 빌리고 하는 것도 친족끼리 할 때는 소속기관장한테 신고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
자, 이백사십 번 쭉 해서 수수금지하는 거 쭉 나왔는데 포상 등의 그렇죠. 요런 거는 예외죠. 예, 상으로 받는 거, 격려, 포상 요런 거. 예, 아, 예, 요런 거 받아도 됩니다. 제가 여러분한테 빅맥, 아, 뭐 아이스 아메리카노 싸드립니다. 받아도 됩니다. 기꺼이 받으시고, 그때 말씀드렸죠? 예, 감사한 마음으로 기꺼이 받으시는 분이 또 다른 사람들한테 기꺼이 줄 수가 있어요. 아, 저는 받는 것보다 주는 게 좋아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항상 균형 있게, 오케이. 주는 게 좋다는 것도 참 나쁜 건 아니지만, 어, 그거는 안 받겠다라는 건 받을 줄 모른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내가 줬을 때 그 받는 사람이 부담될 수 있습니다. 저 사람은 주기만 하고 받지를 않네. 그럼 어때요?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좀 부담스럽지 않을까요? 그렇죠. 내가 줬을 때 상대방이 부담 없이 받을 수 있는, 예, 그런 게 가장 서로가 편한 거죠. 그렇죠? 오케이. 그러니까 잘 받는 것도 굉장히 연습이 많이 필요하다는 거. 어, 오케이. 자, 그리고 이백사십일 번입니다. 잘 받는다고 편하다니까. 부정한 건 받으면 안 됩니다. 어. 자, 쭉 해가지고 특정 대상에게, 자, 특정 대상에게 배포하려고, 특정한 사람에게 주려고 만든 요런 거는 받으면 안 되죠. 오케이. 그거는 뇌물성이, 부정한 마음이 들어갈 수 있는 특정한 사람에게. 오케이. 자, 불특정, 누구에게나 주는 거, 요런 거는 그냥 받아도 됩니다. 음. 자, 그리고 공식적인 행사. 예, 공식적인 행사에서 통상적인 범위에서 일률적으로, 그쵸? 예, 상식선에서 누구에게나 주는 거 똑같이 요런 거는 받아도 됩니다. 오케이. 자, 쭉 해서, 자, 요거 이제 중요하죠? 요거는 이제 뭐 여러분 이, 이, 이건 정확히 아실 겁니다. 쭉 해서 직무 관련 여부 및 지, 여부가 뭐예요? 직무와 관련이 있든 없든, 그쵸? 뭐 기부든 후원이든 증여든, 자, 이게 중요하죠. 명목에 관계없이, 명목에 관계없이. 요게 중요합니다. 요게 명목에 관계없이. 예. 이게 어떤 돈인데 직무와 관련이 있든 없든, 그쵸? 그게 기부든, 좋은 거잖아요. 기부, 그쵸? 후원 이런 거 좋은 거잖아요. 어, 증여는 공짜로 받는 거니까 이거는 부정한성이 있는데, 기부나 후원 좋은 거지만 아무리 좋은 거라 하더라도 또 직무와 관련이 없든 있든, 즉, 자, 여러분 이거 잡아봅시다. 직무와. 일단 요거 한번 잡아볼까요? 이거 당연한 건데 학생들이 자꾸 뭔가 공부로 접근하니까 헷갈릴 때가 있어요. 자, 여러분 직무와 관련이 있다. 그리고 직무와 관련이 없다. 자, 직무와 관련이 있으면 질문, 여러분, 직무와 관련이 있으면 어때요? 십 원짜리라도 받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대답해 주세요. 오케이. 자, 빅맥 세트 안 걸려 있습니다. <laughs> 그래도 대답 한번 해주세요. 그렇죠. 직무와 관련이 있다. 그러면 그렇죠. 금품 수수 당연히 안 되지요. 아, 이거는 그냥 여러분, 이거 공부가 아니잖아. 그렇죠? 음. 그럼 물어봅시다. 직무와 관련이 없다면, 직무와 관련이 없으면 받으면 될까요? 받으면 안 될까요? 직무와 관련이 없어. 자, 직무와 관련이 없으면 어떻다? 직무와 관련이 없으면 어, 금품 수수. 금품 수수 받으면 된다, 안 된다? 요거는 세모입니다. 요때는요. 자, 자, 잘 보세요. 그래서 일 회 백만 원 초과되는 거, 그리고 매 회계연도, 회계연도 삼백만 원 초과되는 거. 됐나요? 자, 요거는 받으면 안 됩니다. 액수가 많아. 얘는 받으면 안 돼. 얘는. 얘는 받으면 안 돼요. 그러면 그 이하, 요거 이하의 금액, 요 이하의 금액은 받아도 됩니다. 요겁니다. 오케이. 즉 일 회 백만 원 안 넘는 거, 그리고 매 회계연도 합했을 때 삼백만 원 안 넘는 거, 그거는 직무와 관련이 없기 때문에 받아도 돼요. 기부를 받는다거나 또는 뭐 후원을 받는다거나 요건 괜찮습니다. 됐나요? 이해하셨죠? 어, 아까 예전에 우리 앞에서 증여는 안 된다면서요? 예, 증여는 그때도 안 됩니다. 예, 그때도 안 됩니다만은. 그렇죠. 오케이. 자, 어쨌든 예외가 있다는 거예요. 예외에서 또 예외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건 또 따져봐야 돼. 일단 여기서 말하는 거는 여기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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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말하는 거는 됐죠. 일단 요렇게 구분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또 디테일이 들어가죠. 여러분, 규정이 하나로 모든 게 해결되는 게 아니잖아요. 요렇게 이해하셔야 됩니다. 음. 그러니까 여기서는 일단 명목에 관계없이, 명목에 관계없이란 말은 명목이 뭡니까? 명목? 이름, 이름 명자입니다. 이름과 목적을 말하는 거예요. 이름이 무엇이든 목적이 무엇이든 일 회 백만 원, 그리고 매 회계연도, 매 회계연도는 일 년을 말합니다. 일 년 기준으로 삼백만 원 초과하는 거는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무조건 안 된다는 겁니다. 오케이. 그 목적이 무엇이냐 상관없이. 이제 됐죠? 이 문장 확실하게 이해하셨죠? 오케이.
자, 그러니까 이런 문장들을 명확하게 알아두셔야 돼요. 그냥 아예 일에 백만 원, 뭐 삼백만 원 안 된대, 뭐 그냥 대충 하지 말고 이 문장의 뜻이 정확하게 무엇인지를 알고 이제 읽어야 여기서 뭔가를 바꿔내도 딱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오케이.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공직자 등은 직무 관련 여부 및 여부란 말은 직무와 관련이 있든 없든 기부든 후원이든 증여든 명목에 관계없이 무조건 일 회 백만 원 그리고 매회계는 삼백만 원 초과되는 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이게 이제 대원칙, 큰 원칙입니다. 무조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백만 원, 삼백만 원 넘어가는 건 무조건 안 되는 거예요. 직무와 관련이 있든 없든 기부든 후원이든 무조건 안 된다. 오케이. 자, 그럼 그 다음 여기 있죠. 이제 요거죠. 직무와 관련하여 이렇게 나오죠. 직무와 관련하여. 여기는 뭐예요? 직무와 관련이 있을 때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 조문은. 요게 딱 들어오셔야 됩니다. 직무와 관련해서는 일 회 백만 원, 매회계는 삼백만 원 이하. 아까 초과되는 건 무조건 안 되잖아요. 이 삼백만 원, 백만 원 초과되는 거는 명목 관계없이 무조건 안 된다니까요. 그러면 그 위로는 삼백만 원 초과되는 거, 백만 원 초과되는 거 이거는 안 되는데 그 밑으로는 되냐 이거죠. 그럼 밑으로는 된다는 소리가 될 거 아닙니까? 예. 그런데 직무와 관련한다라면 그 이하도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럼 뭐예요? 결론은 아까 말했듯이 직무와 관련이 없다라면 그 이하는 괜찮다는 거지. 직무와 관련이 없어도 이거 넘어가면 안 되는데, 그렇죠? 직무와 관련이 있으면 무조건 안 되는 거예요. 직무와 관련이 있으면 그 이하도 된다 안 된다? 무조건 안 됩니다. 이건 무조건 안 돼. 직무와 관련이 있으면 이하도 안 된다. Say yeah. 오케이. 근데 여기서 이제 또 포인트가 하나 더 있죠? 예, 요거, 요거. 요것도 잡아주셔야 됩니다. 여기, 여기. 대가성 여부를 불문하고, 예, 대가성 여부. 대가성이 뭡니까? 내가 이 정도 돈을 받았으면 뭔가를 해줘야 되잖아요. 뭔가 해주기로 청탁을 받은 거잖아요. 근데 그 청탁을 해줬냐 안 해줬냐 상관없이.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어, 김순경, 요 사건 좀 무마시켜줘. 없던 걸로 해줘. 하면서 돈 천만 원 줬어요. 아, 좋아. 천만 원 주면 무조건 안 되죠? 그럼 백만 원 줬습니다. 이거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거예요. 직무와 관련해서 받은 거죠? 근데 이제 그 경찰관이 항변을 합니다. 저 백만 원 받긴 받았습니다. 예, 직무 관련해서 받았어요. 인정합니다. 그런데 저는 백만 원 돈은 받았지만 그 사람이 해달라는 건 해주지 않았습니다. 예, 일 처리는 정상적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입건시켰고요. 증거에 의해서 예, 검사님한테 넘겼고 지금 기소가 되고 재판 진행 중이고 뭐 하여튼 일은 똑바로 했어요. 일은 똑바로 했는데 어쨌든 돈을 받은 거예요. 돈을 받았지만 부정한 일은 안 했습니다. 근데 돈을 받은 것 자체가 부정한 거죠.
이해됐나요? 그러니까 해줬냐 안 해줬냐 대가성 여부 불문하고 이 말 뜻 이제 아시겠죠? 어, 돈을 받고 내가 부정한 그 행위를 부탁받은 일을 해줬냐 안 해줬냐 상관없이 일단 직무 관련해서 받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얼마도? 삼백만 원 이하도 안 된다는 거예요. 백만 원 이하도 안 된다는 거예요. 당연히 넘어가는 건 당연히 안 되고. 자, 됐죠 여러분들? Say yeah! 으짜! 오케이. 자, 이렇게 문장 구조를 명확하게 알아두셔야 돼요. 명확하게. 알고 나면 별게 없잖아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우리 법조문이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요. 처음에는 대원칙, 이거 안 돼. 근데 이제 예외적으로 또 되는 경우, 뭐 이런 것들을 이렇게 쭉 항상 법조문 패턴이 그렇습니다. 대원칙, 그리고 예외. 오케이. 자, 요런 좀 구조를 좀 여러분이 알고 접근을 하시면 공부가 아주 수월하지요. 자, 좋습니다. 자, 그 다음. 그래서 여기 오, 됐죠? 이제 문장 눈에 딱 들어오시죠? 이런 식으로 딱 각인을 시켜야 이 문장이 빨리 읽혀요. 자, 그리고 이제 이백사십오 번 쭉 해서 침묵해. 요런 거는 받아도 됩니다. 자, 이백사십육 번 쭉 해서 자, 위반한 사실 쭉 국민위원회에 신고할 수 있다. 예, 신고할 수 있죠. 어, 쭉 누구든지, 그렇죠? 일반인도 뭔가 부정한 사실을 알겠다라면 요런 요런 곳에 신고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자, 그리고 쭉 해서 공직자 등은 부정한 청탁을 받았거나 쭉 해서 알고 명확히 표시한다. 그렇죠. 나 안 돼. 명확하게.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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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러면 안 됩니다. 명확하게 안 돼. 음. 자, 그리고 공직자 등이 공직자 등이 부정한 청탁을 받은 공직자 등이 그에 따라 직무를 수행했다. 어? 그에 따라 직무를 수행했다는 말은 부정한 청탁을 받고 부정한 청탁에 맞게 직무를 수행했다는 거죠. 오케이. 이 사람은 지금 이미 돈도 받았고 거기에 맞게 대가성이 있었죠. 거기에 걸맞는 직무까지 수행한 거예요. 예, 그래서 예, 이 년 이하 징역, 이천만 원 이하 벌금. 사실 요거는 우리 시험에는 여기까지는 디테일하게 안 나왔는데 승진이나 간부 시험에서 간혹 이런 식으로 예, 죄, 죄를 얼마나 받느냐, 벌을 얼마나 받느냐 요런 걸 물어볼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우리 채용 시험 보시는 분들은 아, 요런 것도 물어보는 경우가 있구나 라는 정도 알아주시면 되겠어요. 오케이. 자, 그리고 이백사십구 번입니다. 음? 맞죠? 지금 이백사십팔. 자, 이백사십구 번.
공직자 등은 사례금을 받는, 예, 사례금을 받는 외부 강의를 할 때는, 자, 이거 바뀌었죠? 예, 마친 날부터 이제 미리 신고하는 거 아닙니다. 그렇죠? 예, 마친 날부터 며칠? 십 일 이내에 서면으로 신고하여야 합니다. 할 수 있다가 아니라 하여야 합니다. 오케이. 다만 외부 강의를 요청한 자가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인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예, 국가나 지자체에서 내가 요청을 받아가지고 강연을 하고 왔다. 요런 건 신고 안 해도 돼요. 근데 예, 외부에 사적으로 나가가지고 돈 받고 온 거는 그렇죠. 십 일 이내에 신고하여야 한다. 누구한테? 소속 기관 장에게. 그래서 부정청탁금지법이나 어, 그리고 우리 경찰청 공무원 행동강령은 맥을 같이 합니다. 이게 다 소속 기관장이라고 하시, 생각하시면 돼요. 신고 대상. 자, 그리고 외부 강의. 자, 그쵸? 기준 상한액. 기준 상한액이 뭡니까? 한 시간에 사십만 원. 그쵸? 일 회 기고에 사십만 원입니다. 사십만 원. 어, 아무리 시간을 초과해도 일 점 오 배 이상은 안 돼요. 그래서 최대 육십만 원까지 가, 가능합니다. 두 시간을 강의하던 세 시간을 강의하든 어쨌든 최대치는 일 점 오 배까지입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이제 초과해서 사례금을 받았다. 예. 그러면 이럴 수 있죠. 내가 강연하고 왔는데 돈은 한 달 뒤에 들어왔어요. 한 달 뒤에. 어. 그러니까 돈이 얼마 받는지 몰랐어. 내가 또 물어보지도 않았기 때문에. 오케이. 나중에 이제 돈이 딱 들어오고 통장 확인하니까, 오! 너무 많이 들어왔는데? 나 최대 사십만 원까지밖에 못 받는데? 이럴 수 있죠. 자, 그러면 이제 안날부터 며칠 이내? 이 일 이내에 서면으로 소속기관장한테 신고합니다. 저 많이 받았습니다. 이거 어떻게 할까요? 라고 신고합니다. 오케이. 안날부터 이 일 이내입니다. 강의 마친 날부터 이 일 이내가 아니라 여기는 돈이 얼마나 입금됐는지, 초과하는 사례금이 들어왔는지를 알고 나서 이 일 이내. 오케이. 자, 근데 여기 이제 우리가 아까 신고한다 그랬잖아요. 강의 마치고 며칠 이내 신고한다? 십 일 이내 신고를 해야 되는데 사실 돈을 얼마 받는지 몰라. 이럴 때 있거든요. 음, 저도 이제 대학교에 저기 의뢰를 받고 특강을 갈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뭐 보통은 뭐 작게 주는 데는 뭐 한 삼십만 원, 많이 주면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이렇게 줘요. 한 시간에. 근데 이제 아, 그 이제 선배나 제 동기나 후배 교수들이 아, 뭐 민철아 좀 와서 어, 특강 좀 해줘. 우리 애들 좀 자신감도 넣어주고 뭐 해줘. 예, 가면 또 제가 이제 선물 막 사가죠. 책도 가져가고 뭐 심지어 저기 이제 경상도에 있는 대학교 갈 때는 제가 아이패드 막 이런 것도 선물로, 예, 추첨해서 줍니다. 뭐 참, 참석한 사람도 몇백 명 다 주는 게 아니고요. 예, 그때 하나 가져갔어요. 하나. <laughs> 뭐, 그, 그, 그 좋잖아요. 예, 끝까지 수업 잘 들어주시고, 예, 마지막에 추첨해서 드리면 아, 학생들 좋아해요. 자, 어쨌든 어쨌든 그러니까 근데 이제 내가 거기 가면서 어, 돈 얼마 줍니까? 라고 내가 못 물어보는 거예요. 그냥 에이, 좀 사람이 좀 없어 보이잖아 그러면. 뭐 그래서 어, 어쨌든 그래서 이제 강의를 마쳤습니다. 예. 근데 마치고 와서 신고를 해야 되는데 신고를 해야 되는데 뭐다? 얼마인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얼마인지. 얼마인지 알 수 없는 경우. 그럴 수 있죠. 안 물어봤으니까. 또 거기서도 또 미리 이야기 안 해주고 어, 얼마 입금될 거야 이야기도 안 해줬어. 그래서 서로 모르고 있는 거야. 그냥 되게 궁금한데 못 물어보고 있어. 아, 우리 또 약간 좀 그런 면들이 있죠. 어쨌든. 자, 그래서 그러면 여기 기준 상한액으로 먼저 일단 신고하고, 기준 상한액이 얼마입니까? 사십만 원. 예, 일단은 그냥 최대치로 어, 상한선이니까 최대치로 신고하고 뭐 이런데 그게 틀렸다는 거예요. 요게 아니고 요게 아니고. 자, 알 수 없는 경우에는 알 수 없는 경우에는 안 적어도 됩니다. 됐나요? 그 금액 적는 칸을 비워두시고 신고서에서 신고서에 금액 적는 칸이 있겠죠? 예, 사례금 얼마인지 적는 칸이 있을 겁니다. 그 칸을 비워두고 예, 그 칸 제외하고 나머지를 적어서 일단 신고하면 됩니다. 됐나요? 근데 이제 나중에 돈이 얼마 들어온지 알았다. 그러면 안날부터 며칠? 오 일 이내에 보완을 하면 됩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자, 사례금 얼마인지 모르면 그거 제외하고 나머지 신고하면 됩니다. 그리고 돈을 이제 나중에 받아서 알게 됐다라면 안날부터 오 일 이내에 그 사례금 칸을 채워놓으면 되겠죠? 보완을 하면 돼요. 됐죠? 여기는 오 일입니다. 오 일. 오케이. 아까 초과 사례금은 이 일이었는데 여기는 초과는 아니잖아. 그렇죠? 돈이 얼마 들어온지 자체를 모르는 거예요. 됐나요? 오케이. 자, 여기는 뭐가 틀렸다? 요게 기준 상한액으로 먼저 신고한다가 틀렸습니다. 일단 그냥 비워두시면 돼요. 음. 그냥 우리는 모르면 모른다라고 하면 되는데 어릴 때부터 학교 다니면서 뭐 여러 가지 어떤 교육적인 측면에서 우리는 모르면 모른다는 말을 하는 순간 욕먹는 거야. 왜 그것도 몰라? 뭐 이렇게 하니까. 아, 이게 그렇죠. 저도 가르치는 입장에서 저도 아마 그랬던 적이 있던 것 같습니다. 이것도 몰라? 라는 마음이 일어났던 적이 있는 것 같아요. 학생한테. 조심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리고 그래서 요거 틀렸습니다. 그렇죠? 어디 틀린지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백오십이 번 쭉에서 파출소장의 격려금으로 자, 요런 거 좋습니다. 특별한 사정이 없다면 수수료를 금지하는 근무에 해당하지 않는다. 받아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파출소장님 하고 받으시면 돼요. 음. 자, 그리고 가끔 학교 쭉 해서 적용 대상, 아이고, 아이고.
자, 임직원 요, 요런 사람들, 그쵸? 예, 적용 대상 된다 그랬습니다. 언론사. 오케이. 사립학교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리고 쭉 해서 음식물, 음식물 얼마? 삼만 원. 경조사비 선물 오만 원씩. 물론 농수산물이다. 화환이나 조화는 예외적으로 십만 원짜리까지 가능합니다. 오케이. 음. 자, 요런 원활한 목적 선물 대통령으로 정하는 가액 범위 안에서는, 그쵸? 안에서는, 그 범위 안에서는 받아도 됩니다. 그러니까 금지의 예외. 그러니까 금지가 안 되는 거죠. 받아도 됩니다. 자, 그리고 사회 상규에 따라 허용되는 금품 등, 그쵸? 요 정도는 받아도 됩니다. 아, 누가 봐도 저 정도는 괜찮아. 요런 건 받아도 됩니다. 음, 예외, 예외. 오케이. 자, 그리고 아까 또 했던 거죠? 명목에 관계없이. 이 말 뜻은 뭐라, 뭐라고요? 자, 명목에 관계없이란 말은 뭘로 바꿔서 생각하면 된다? 자, 답변 한번 올려주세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러니까 항상 어려운 말들이 나오면 쉬운 말로 딱 바꿔서 생각하는 습관이 딱 들어야 돼요. 명목에 관계없이란 말이 나오면 어떻게? 그냥 무조건, 무조건, 무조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백만 원, 그리고 매 회계연도 삼백만 원 초과되는 건 안 된다. 됐죠? 자, 그리고 사적 거래. 사적 거래는, 그쵸? 예, 채무 등을 이행을 위한 정당한 권원에 의해서 제공되는. 권원은 권리의 원인을 말합니다. 어, 내가 돈을 빌렸어요. 갚아야 돼요. 오케이. 그런 거에서는 당연히 뭐다? 돈 갚아야 되죠. 오케이. 그런데 뭐가 틀렸다? 증여 포함이 아니라 증여는 제외입니다. 증여는, 그쵸? 예외가 아니에요. 예외 사유 아닙니다. 증여는 예외 사유에 포함되는 게 아니에요. 여기 포함이라고 되어 있는데 예외 사유에 포함되는 게 아닙니다. 오케이. 증여는 예, 예외가 아니라 무조건 안 됩니다. 오케이. 자, 오늘은 딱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케이. 진도 여기까지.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답변 올려주신 분 중에서 대가성 여부 불문하고 복송아니, 여기서는 대가성 여부 불문하니 여기는 대가 있냐 없냐 이것도 따지지 않아요. 무조건 안 된다는 거예요. 복송아니 이거 정확하게 아세요. 자, 복송아니 요 지문이 어떤 지문입니까? 대원칙적인 지문이지요. 요거 아래에 있던 지문이 요런 대, 말이 나왔잖아요. 대가성 여부. 오케이. 아, 이 복송아님 또 정리하셔야 된다. 복송아님 정신 차리시고. 어, 일일일 오케이. 알아들으셨죠? 여기서는 지금 대가성이냐 아니냐 그것도 따질 필요 없어. 무조건 안 된다는 거라니까. 뭐는? 삼백만 원, 백만 원 초과되는 거, 위로 가는 거. 이건 무조건 안 된다고. 오케이?
그리고 그 밑으로도 안 된다 그랬죠? 밑으로도, 어, 밑으로는 무조건이다. 뭐가 있어야 된다? 직무 관련. 직무 관련이 있으면 무조건 안 된다. 그때 대가성 여부가 나오잖아요. 그렇죠? 직무와 관련하면, 관련해서 대가성이 있든 없든 상관없이 직무와 관련하면 무조건 안 된다. 또 밑으로도. 그렇죠. 대신에 직무와 관련이 없다면, 없다면, 직무와 관련이 없으면 대가성이란 말도 할 필요가 없죠. 그렇죠? 직무와 관련이 없으니까 무슨 대가야. 그냥 마음으로 주는 거지. 이해하셨습니까? 자, 그러니까 우리가 국어를 잘해야 됩니다. 예. 직무와 관련이 없다라면 백만 원 밑으로, 삼백만 원 밑으로 후원이나 기부 받을 수 있습니다. 오케이. 자, 어떻게 확실하게 정리가 되셨습니까, 여러분들? 오케이.